누군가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신 적이 있나요? 부산도시재생지원센터에는 매일 도움을 주러 직접 찾아가는 분들이 계신다고 합니다. 바로 마을지기 기사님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도시재생지원센터 찾아가는 마을지기 박재호 기사입니다.
예, 옆에 같이 근무하는 안지환 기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을지기 기사님들은 독거노인이나 중증장애인들과 같은 취약계층 분들이 사는 마을들을 돌아다니며 일상생활의 불편한 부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전등이 나오지 않아 밤에 활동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환한 전등을 달아주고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닿지 않는 곳까지 세심하게 살펴보고 부족한 부분들을 고쳐주시며 만들어주십니다. 마을지기 기사님들, 오늘 하루도 행복했습니다.
예, 마을지기 저희 두 분이 전부 더 열심히 해서 많은 분들의 도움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